안녕하세요 여러분, 레자입니다. 이번에는 UNREAL Engine tutorial을 준비했습니다. Layer는 레벨 내에서 배우를 효율적으로 선택하고 가시성을 제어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객체 아이디 대신 layer를 선택하면 장면을 빠르게 정리하고 특히 motion blur나 심도 효과를 포함할 때 관련 배우만 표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기능은 Path Tracer를 사용하여 렌더링에 layer를 도입할 때 필수적입니다. 이 tutorial에서 이 과정을 자세히 다룰 것입니다. 또한 Foundry Nuke 내에서 이러한 layer의 매끄러운 합성 workflow를 시연하여 이 뛰어난 도구의 기능을 활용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기 UNREAL Engine 안에 있습니다. 이미 카메라를 신중하게 설정하여 가까운 정형의 요소를 배치하고 중경이나 배경의 주요 배우를 배치했습니다. 이제 layer의 힘은 합성에서 어떤 속임수를 사용하든지 객체 교체나 색상 보정 및 grading을 할 때, 장면을 분해하고자 할 때 발휘됩니다. 이 방법은 매우 유용할 수 있습니다. 얼마 전 우리는 object 아이디에 관한 비디오를 만들었고 Foundry Nuke에서 Cryptomatte를 사용하여 object를 분리하고 색상을 변경하는 방법 등을 설명했습니다. 이 방법은 매우 견고하지만 심도 효과와 motion blur를 포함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가까운 지면에서 실제로 심한 motion blur를 처리해야 하는데 이것이 layer를 사용해야 하는 주요 예시가 될 것입니다. 먼저 layer 패널을 어디서 찾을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윈도우 안에 layer가 있습니다. 이것은 유아이에 패널을 추가하며 지금은 비어 있습니다. 장면에서 분리하고 싶은 배우를 지정하여 layer 패널에 넣어야 합니다. 이를 수행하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오른쪽 클릭을 해서 빈 layer를 생성합니다. 보통 layer를 생성할 때 layer 이름과 숫자가 함께 붙습니다. Layer를 추가할 때마다 그 숫자가 증가합니다. 그리고 선택한 후 삭제 키를 눌러 삭제하거나 오른쪽 클릭하여 이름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Layer에 추가하려면 배우를 선택하고 layer를 선택한 다음 layer를 오른쪽 클릭하여 선택한 layer에 선택한 배우를 추가합니다.
이제 제 배우가 이 레이어에 추가되었습니다. 테스트를 원하시면 가시성을 전환해 보세요. 그러면 이 배우의 가시성이 이제 이 레이어에 의해 제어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른 방법으로는 레이어를 전혀 사용하지 않고 배우를 선택한 후 오른쪽 클릭하여 선택한 배우를 새 레이어에 추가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동일한 결과가 나옵니다. 이 경우 저는 그 레이어를 계단이라고 부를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가시성을 켜고 끄면 이제 이 레이어에 의해 가시성이 제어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레이어를 사용하는 좋은 점은 배우가 원하는 만큼 많은 레이어에 포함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겹치는 레이어에 속하는 다양한 배우 세트가 있을 때 매우 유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레이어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해했으니 Path Tracer를 사용하여 렌더링에서 레이어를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는 배우들을 메인 레벨에서 분리하여 장면을 분해하고 선호하는 합성 애플리케이션에서 다시 합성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레벨 sequencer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보시다시피 저는 장면과 준비된 카메라 actor를 가지고 있습니다. 준비가 완료되면 이 영화를 렌더링할 수 있으며 Render Movie Queue가 열립니다. 시퀀스가 성공적으로 선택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장면에 여러 레벨 시퀀스가 있는 경우 항상 올바른 시퀀스를 확인하세요. 이제 설정을 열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루멘을 위한 JPEG 지연 렌더링을 얻고 출력하는 일반적인 구조입니다. 여기서 제가 변경한 유일한 것은 사용자 지정 재생 범위를 사용한다고 말한 프레임에서 애니메이션이 없기 때문에 데모를 위해 한 프레임만 렌더링할 것입니다. 하지만 레이어를 Path Tracer와 함께 사용할 때는 규칙이 약간 바뀌므로 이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규칙은 제이펙를 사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대신 이엑스알 십육 비트를 사용할 것입니다. 이엑스알 시퀀스를 사용할 때마다 multi layer가 활성화되어 있는지 확인하세요. 압축을 변경하거나 압축을 사용하지 않도록 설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는 파일 크기만 증가시키고 품질 향상은 거의 눈에 띄지 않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사용할 것은 anti-aliasing입니다.
이는 실제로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는 실제 노이즈 제거를 담당하는 특별한 샘플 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십육으로 올릴 것입니다. Unreal Engine은 말합니다. 좋아요. 당신의 프로젝트에 대해 약간 다른 값을 가지고 있고 그것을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우리는 괜찮다고 말합니다. 기본 값을 내가 설정한 새 값으로 재정의하세요. 시간 샘플 수는 유용할 수 있지만 너무 높게 설정하면 최종 렌더링에 artifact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주 조금만 올리겠습니다. 아, 이제 제가 항상 anti-aliasing을 먼저 설정하는 이유는 Path Tracer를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추가할 노드가 Path Tracer입니다. Motion Blur와 알파를 포함한 누적을 참조하고 추가 조정을 위해 항상 anti-aliasing을 확인하세요. Motion Blur는 없지만 Foundry Nuke로 알파가 포함된 요소를 추출하고 싶습니다. 따라서 누적기에 알파가 포함되어야 합니다. 어, 이제 진정한 아름다움이 나타납니다. 객체 아이디의 비디오에서는 world path와 모션 벡터를 따로 분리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것들을 가져와서 스크립트에 포함시켜야 했는데 이는 작업 흐름에서 추가 단계였습니다. 그것은 일을 복잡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새로운 방법으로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것을 편안하게 접고 stencil clip layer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이제 stencil clip layer와 그것이 왜 강력한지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먼저 이 옵션은 layer 내의 객체를 기반으로 시퀀스를 계층적으로 렌더링할 수 있게 해줍니다. 따라서 배우 세트를 지정하고 이것을 렌더링하고 이것은 렌더링하지 말라고 쉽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는 Autodesk Maya와 같은 다른 디씨씨의 렌더링 계층 시스템과 매우 유사합니다. Stencil clip을 사용하는 또 다른 이점은 그림자 캐스팅 객체가 다른 배우와 layer에 그림자를 드리울 수 있게 해준다는 점입니다. 이는 정말 환상적입니다. 세 번째 이점은 스텐실 버퍼에 렌더링된 후 후반 제작 효과가 이 layer에 적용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motion blur나 피삭의 심도가 있는 경우에도 안전하다고 말하는 이유입니다. 이 layer를 stencil clip layer에 할당하는 방법은 비교적 간단합니다. 배우 layer가 있습니까? 라는 질문에 대해 우리의 경우 하나가 있으므로 이 플러스를 클릭하여 요소를 추가하고 인덱스 안에서 유일한 기존 layer를 선택합니다. 이 layer를 조정하고 싶다면 아래 화살표를 클릭하여 layer를 삭제하거나 복제하거나 기존 layer에 배우를 삽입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해상도를 추가하고 싶습니다.
기본 설정이 가장 잘 작동합니다. 그리고 매우 중요한 점은 선호하는 합성 애플리케이션에서 선형 workflow를 사용할 계획이므로 색상 입력을 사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톤 곡선을 비활성화하면 색상 아이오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선형 EXR 이미지를 Nuke로 가져오고 싶으며 Nuke는 선형 workflow를 좋아합니다. 따라서 이 시퀀스에 대해 항상 이 옵션을 활성화하여 톤 곡선을 비활성화합니다. 아, 마지막으로 변경하고 싶은 것은 Path Tracer 내에서입니다. 제가 그 layer를 추출하여 스텐실 클립 layer에 넣은 것을 보셨을 것입니다. 이제 준비가 되었습니다. 결과는 단지 계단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배경은 어떻게 할까요? 배경을 위해 또 다른 layer가 필요할까요? 답은 아니오입니다. 실제로 기본 layer를 추가하고 활성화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장면과 레벨을 기본 layer에 넣고 그것을 기본 layer라고 부릅니다. 따라서 객체를 고의적으로 분리하고 분해하고 추출하고 후반 작업에서 조정하려는 경우가 아니라면 여러 layer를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이제 우리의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지연 렌더링이 꺼졌고 준비가 되었습니다. 저는 수락을 누르고 로컬에서 렌더링을 할 것입니다. 물론 팜이 있다면 원격으로 렌더링 할 수 있습니다. 저는 로컬 렌더링을 선택할 것이며 render preview가 열리고 모든 패스를 거쳐 단일 EXR 파일을 제공합니다. 다음 장에서 출력물을 Foundry Nuke로 가져와서 다시 합성할 때 뵙겠습니다. 여기 Foundry Nuke 안에 있습니다. 시퀀스를 drag and drop해 봅시다. 이번 경우에는 단일 프레임입니다. 그리고 여기 우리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더블 클릭하면 입력 변환이 선형으로 설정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Unreal Engine 설정에서 색상 사용했습니다. 이제 이 채널에서 이전에 다뤘던 Object 아이디와 Unreal Reader 비디오처럼 우리는 Shuffle 노드를 사용하여 이러한 layer를 추출할 것입니다. 그래서 layer는 이미 여기 있습니다. 기본 layer에는 배경과 계단만 있으며 Unreal Engine 내부에서 우리가 만든 layer의 이름은 이제 올바른 알파 채널을 가진 별도의 layer입니다. 그래서 탭을 누르고 shuffle을 입력할 것입니다. 기본 layer를 위해 shuffle 노드 하나가 필요합니다. 그것을 배경이라고 부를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또 다른 shuffle 노드를 복사하여 붙여 넣을 것입니다. 이 노드는 지면 근처에 위치할 것입니다. 그리고 물론 가까운 지점에서는 Path Tracer 계단으로 전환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서는 기본 설정으로 유지됩니다. 예, 이제 두 개를 연결하기 위해서는 머지 노드를 추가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view를 분리하고 M을 눌러서 viewer를 merge에 연결합니다. 하나는 배경에, 다른 하나는 근경에 연결합니다. 머지 노드의 작업은 플러스여야 합니다. 그래서 그것만 주의하면 됩니다. 그것을 over로 두면, 제가 확대해서 over와 플러스의 차이를 보여드리면 over는 뒤에 halo 흔적을 남기는데 이는 눈에 그다지 즐겁지 않습니다. 이제 이 시점부터 layer를 계속 추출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작업하고 싶은 다른 두 개의 layer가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근데 다시 말해 Merge Plus를 사용하여 이 두 개를 병합하고 또 다른 Merge Plus를 사용하여 이것을 저것에 연결하고 계속 진행합니다. 하지만 이 경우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또 다른 팁은 둘 중 하나의 색상을 조정하고 싶을 때 unpremult하고 premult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어, 이 경우 근경 path나 layer에서 색상을 보정하고 싶다면 unpremult를 사용하여 가장자리를 드러내고 그렇게 하면 anti-aliasing이 제거됩니다. 그런 다음 grade 노드나 색조 변환 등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그 후에는 다시 premultiply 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야 전체 시스템이 의도한 대로 작동할 것입니다. Grade에서 들어가서 색상을 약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조금 따뜻하게 해보겠습니다. 이 모든 것을 선택하고 D를 누르면 전후, 전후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머지 노드를 보면 제가 만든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색 보정에서 샌드위치라고 부르는 방법을 사용하여 premultiply, premultiply 중간에 grading 노드를 넣습니다. 색상 보정, 색조 이동, grade 등 작업이 가능합니다. 그런 다음 키보드에서 W를 사용하여 Light 노드를 추가하고 최종 결과를 내보냅니다. 이 비디오가 유용했다면 X, Reddit, 인스타그램에서 저를 follow하여 프로젝트에 대해 알아보세요. 다음 비디오에서 또 만나요.